너희들은 숙제가 있어. 그 뭐야, 어, 자사주 취득을 한 기업들을 한번 싹 뽑아봐. 그 금액, 금액 큰 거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자사주 취득?
응. 그게 뭐냐면, 이거는 나도 많이 쓰는 방식이긴 한데, 자기가 자기 주식 사는 거야.
음.
자사의 주를 취득 산다.
그 중에서 괜찮은 거를,
아니 그냥 자사, 자사주를 가장 많이 산 타, top 리스트를 뽑아와봐.
아, 기업 리스트를? 아, 네.
정기적으로 사람들이 자사주를 많이 사. 대표적으로 이마트도 그랬지. 자사주 취득을 막 해. 자사주를 처분하는 것도 있어. 근데 자사주 취득을 한 데는 얼마나 좋냐면 가격이 방어가 떨어지면 방어가 돼. 더 안 떨어져. 사람들이 사니까. 그리고 오른다고 안 팔아. 대부분 저평가돼 있는 회사들이 자사주 취득을 많이 해. 그런 것들은 자사주 취득을 계속 한다라는 것만 체크가 되면은 나도 똑같이 사면은 거의 뭐 실패하기가 힘든. 스스로도 좀 이렇게 마음도 평안스럽고 뭐 결국 가겠지라는 생각이 들어. 기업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건 그 기업 아닐까? 뭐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예전에 간부들이 에스케이 주식 떨어졌을 때 그렇게 같이 막 엄청 산다. 그것도 어떻게 보면 잘 알고 있는 그 회사의 간부들이 그렇게 산다는 거는, 그때 이제 에스케이 바이오팜이 상장이 되네 마네 말이 나오면서, 그 이후에 나오면서 에스케이가 엄청 같이 올랐어.
음, 음, 그쵸. 아,
이거는 이것도 불패인데 이제 굉장히 잘 나가는 회사인데 매각을 하려고 하는 업체. <laughs> 만약 디오가 네덜란드, 핀란드 회사에서 뭐 이거를 인수한다 뭔다 말이 나오는데 그게 만약 진짜 가시화 된다면은 디오는 엄청나게 오르고, 인터파크도 인수 얘기 나오자마자 엄청 올랐다가 떨어지고 그런 것처럼, 아무튼 이번 주에는 수익금의 절분을 주고 주고 그러니까 이제 계좌 대응하는 것도 그때그때 맞춰서 좀 대응 좀 해가지고 나올 거 나오고 먹을 거 먹고 이렇게 좀 대응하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상대적으로 대응하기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 지금 뭐 별로 물려있는 게 없잖아.
맞아요. 네.
하나만 치고 올라오면 다 수익 아니야.
네, 어,
어쨌든 백만 원 넘게 번 거야 지금 해서. 너는 백만 원 넘게 물렸고. 어떻게, 야, 같이 이렇게 하는데 왜 이렇게 결과가 다를 거야, 다른 거 같아? 한 번씩 해봐.
그러니까 내 생각엔 나는 너무 너무너무 미래지향적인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앞으로 가긴 갈 종목이지만 너무 일찍 담은 것 같아. 그리고 너무 한 섹터에 여러 종목을 담았어요. 겹치는 거. 케이엠더블유, 이노와이어리스, 오이솔루션 다 똑같은 거니까.
그럼 너가 봤을 때는 나문이는 안 그래?
그렇지 않을까요? 유비쿼스. 처음에도 애초에 저는 엄청 많이 담았는데 처음에도 많이 안 담았잖아요. 천천히.
아니야, 이, 너무 감정적이어서 그래.
너무 감정적이라고요?
이게 아니야. 살 때도 막 감정적이고 올랄 때도 어, 좀 올랐다고 막 이렇게 난리치고.
<laughs> 그래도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아니, 감정적이고 너무 또 욕심도 많고 그래서 또 욕심 많으면 더 못해.
<laughs> 욕심 없어요, 저 지금.
아니야, 너무 욕심내고 너.
그 누구보다 점잖아요, 지금.
그래, 그러면서 그렇게 느는 거야. 점잖게 하는 거야.
왜냐면 대표님한테 그 계좌 보여줄 때만 계좌 보고 그 뒤로 안 봐요.
알았어. 아무튼 이번 주 화이팅 하자고. 숙제 잘해와.
화이팅.
네.
음.
냉.